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에녹과 트로트 가수 강혜연의 만남은 그야말로 운명적이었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습니다. 최근 방영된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서 두 사람이 첫 만남을 가지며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선사했습니다. 에녹은 첫눈에 강혜연을 보고 완전히 매료된 듯 그녀에 대한 깊은 감정과 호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이 놀라운 만남은 단순한 소개팅 그 이상이었고 두 사람의 대화는 운명적인 로맨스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방송이 시작되자마자 에녹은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갑작스레 고백하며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놀라운 발언은 마치 번개가 치는 듯한 순간이었으며 강혜연을 향한 그의 감정은 숨길 수 없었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의 작은 체구와 인형 같은 외모에 첫눈에 반했다고 말하며 그녀가 걸어올 때 마치 진짜 인형이 걸어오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에녹이 강혜연에게서 느낀 순수한 감정을 그대로 드러낸 발언이었습니다. 강혜연 역시 에녹을 보자마자 그의 잘생긴 외모에 놀라며 호감을 표현했습니다. 가까이서 본 순간 그녀는 진짜 잘생겼다 라고 말하며 에녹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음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첫눈에 반했음을 암시하는 장면이었으며 그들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이들의 첫 만남은 코미디언 심진화의 주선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심진화는 에녹과 강혜연이 잘 어울릴 것 같다며 두 사람의 소개팅을 주선하게 된 배경을 설명하며 시청자들의 흥미를 더욱 자극했습니다. 그녀는 강혜연에 대해 정말 예쁘고 빨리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싶어하는 사람이라고 설명하며 에녹과의 궁합이 잘 맞을 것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철저하게 계획된 인연이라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대화는 매우 자연스럽게 흘러갔으며 서로에 대해 깊이 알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에게 적극적으로 질문을 던지며 그녀에 대한 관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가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언급했을 때 그는 특정한 이상형은 없지만 긍정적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오래 관계를 유지했다 라고 말하며 강혜연이 그러한 사람일 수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는 에녹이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가치를 중요시하며 강혜연이 그의 이상형에 부합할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시사하는 발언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 중 에녹은 이 만남을 운명적이라고 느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한 시간대에 한 장소에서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확률을 뚫고 만나는 것이라며 강혜연과의 만남을 매우 특별하게 여겼습니다. 이에 강혜연은 인연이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었고 에녹은 단호하게 그렇다. 이 순간만큼은 인연이자 운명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발언은 강혜연을 향한 그의 감정이 단순한 호감이 아닌 깊은 운명적 끌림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소개팅이 끝난 후 에녹은 강혜연을 집까지 데려다주며 한 번 더 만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나 강혜연은 갑작스러운 연습 스케줄로 인해 조심스럽게 거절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의 관계가 쉽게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음을 암시했지만 동시에 시청자들로 하여금 앞으로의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에녹은 방송을 통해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하며 강혜연에 대한 깊은 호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긍정적인 가치관을 중요시한다고 말하며 강혜연이 그런 사람일 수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또한 강혜연 역시 에녹에 대해 긍정적인 인상을 받았으며 두 사람이 서로에게 완벽한 짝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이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가 단순한 소개팅을 넘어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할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첫 만남에서 느낀 끌림과 운명적 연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깊은 인연이라는 사실을 암시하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만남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는 단순한 소개팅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현대인의 연애와 인간관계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할 수 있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사랑과 운명, 그리고 사람 사이의 연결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에녹의 솔직한 발언과 강혜연에 대한 깊은 감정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에녹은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하며 강혜연이 그 이상형에 부합할 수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소개팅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두 사람의 관계가 진정한 사랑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만남은 두 사람의 음악적 커리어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시청자들은 이들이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각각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어 그들의 만남은 많은 이들에게 큰 관심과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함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에녹의 깊은 감동을 주는 목소리와 세련된 외모, 그리고 강혜연의 밝고 경쾌한 목소리와 사랑스러운 외모는 이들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은 단순한 소개팅을 넘어 서로에게 진정한 인연이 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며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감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에녹과 강혜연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운명적인 인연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을 향한 깊은 감정을 숨기지 않았으며 강혜연 역시 에녹에게 호감을 표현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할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이번 방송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두 사람의 로맨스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여러분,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많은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 덕분에 저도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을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이야기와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뵐 테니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